1930년 파라과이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이상한 고대 문서가 발견되었습니다. 그 문서는 바로 로농코 문자였죠. 그러나 아무도 이 문자를 읽을 수 없었습니다. 이 문자는 알파벳, 기호, 상형 문자 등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대 문명의 흔적을 담고 있다고 여겨집니다. 고고학자들은 이 문자가 몇 천 년 전에 사용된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지만 문자의 해독은 아직도 미제입니다. 이 문자가 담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? 어떤 고대 문명에서 남긴 것일까요? 수많은 이론과 추측이 존재하지만 로농코 문자는 여전히 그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우리가 찾고 있는 잃어버린 고대 문명의 흔적일지도 모릅니다. 고고학자들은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 비밀을 풀 수 있을까요?